제가 어릴 때 외가 쪽 분들께서 대부분 장사를 하셨어요. 반찬 가게도 하셨고 과일도 파셨고 치킨도 팔았고 할머니가 채소 가게를 하셨는데 엄마가 좀 많이 도와주셨어요. 할머니 일할 때. 그때 저는 이제 학교 끝나거나 아니면 주말에 이용해서 우이시장에 많이 갔었죠. 그러다 보니까 명절 날만 되면 가서 전을 부치는 걸 제가 많이 도왔죠.
야.
어머, 이게 누구야?
요즘 유행하는 머리를.
어머, 어머, 어머.
저 엄마가 잘라줬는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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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니, 어렸을 때는 되게 개구장이처럼 생겼었네. 아, 이때부터 슬슬 나오네, 얼굴이.
이제 인기 많았겠다.
저 때 인기 어느 정도 있었어요?
그 3학년 복도가 또 3층에 있고 저학년일수록 1층에 있고.
그쵸, 그쵸.
저는 웬만하면 매점 아니면 그 저학년 복도를 가면 안 되는 규칙이 하나 있었어요.
왜?
여하구끼리 저를 서로 좋아한다 그래가지고.
아 진짜?
싸움 난다고?
네.
아니, 그 발렌타인데이 때는 책상 위에 한 어느 정도 쌓여 있어요?
아, 그래요.
그날은 쇼핑백을 가져가요.
아우.
미리 미리 집에서?
미리 챙겨가.
와.
살짝 늦게 가.
기다렸네, 기다렸어.
야, 아, 재밌었겠다 학교.
그때 그랬어요.
아, 장우도 인기 많았잖아.
장우 형 만만치 않지.
많았지.
그 발렌타인데이 차가 와야 됐어.
아유, 뭐야.
밥차가 왔어? 밥차래.
밥차가 와. 든든하게 먹었네.
이모님들이 발렌타인데이 밥차를 줬어.
야, 대박이다.
곱창이랑 부대찌개 파는 식당이 됐구나.
거기서 이제 나만 보이는 그림이 있지.
그치, 그치. 맞아.
여기가 반찬, 그렇지. 여기가 반찬 가게.
다 아시네.
제 삼촌.
아, 그 저기.
영미 삼촌. 네, 동현이 형.
여기서 오다가 여기로 했어.
맞아요. 막 이렇게 옮겨가지고 했었죠. 이따 또 뵐게요.
아, 기억하시네.
안녕하세요. 아, 그대로시네. 이 정육점인데. 안녕하세요.
몇 년 만에 뵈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아시네.
아는구나.
저희 할머니가 여기서 장사하셨는데.
네, 알아요.
기억나세요?
네.
제가 여기 5살 때부터 여기 정육점 있었거든요.
그때는 이쪽 반대방.
맞아요. 이렇게 해서 들어가서 때우고 공전화 있고.
진짜? 평생 계셨던 거구나, 저기.
아, 근데 좋다, 동네가.
와, 이발소. 야.
와.
아, 저거 진짜 오랜만이다.
너 어릴 때부터 돌아가고 있었겠다, 저거.
네, 그러니까요. 지금.
와.
잠시 구경해도 돼요? 네, 안녕하세요.
아, 여기는 찐이다. 우와.
엄마야.
대박이다.
우와.
머리 감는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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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저거잖아, 거품기.
우와.
거품기.
와, 미쳤다.
야, 대박이다.
금고. 어머머머.
이용요금표.
선생님, 저 여기 앞에 슈퍼 앞에서 장사하시던 할머니 손자 오랜만에 외가댁 와서 구경 한번 와봤어요.
네, 오랜만에 왔어요.
네, 이발소 와봤어요. 그대로네요. 세면도 여기.
우와.
40년 됐어요.
40년째, 그쵸?
40년 동안.
그래, 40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 여기 앉아서 머리 감고 물 탁 하고. 제가 예전에 저기서 전 어릴 때 데우다가 머리카락을 태워 먹어가지고 여기 와갖고 선생님이 저 머리 좀 다듬어 주셨거든요.
진짜야?
와,
아, 기억이 나요?
정말 기억나요. 저 또 장소에 나는 향기가 있어요.
아.
그 향이 있더라고요.
머릿속에 그림 궁금하다.
아무튼 선생님 감사합니다. 저 나중에 또 인사드려 올게요.
아이, 고마워요.
네, 추석 잘 보내세요. 와, 시계. 오. 야.